안녕하십니까. 네, 여기 많지는 않은데 요즘 이 개망초가 꽃이 한창입니다. 이 꽃 모양이 계란 후라이를 닮아서 계란꽃이라고도 합니다. 요즘 이 꽃 달린 윗부분을 이렇게 끊어서 꽃튀김을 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이 개망초는 어린 순이 향 좋고 맛 좋은 나물이고요. 또 약재로도 좋습니다. 요즘 이 꽃 포함 지상부를 잘라 말려서 차로 끓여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. 이 개망초는 약재명을 일년봉이라고 합니다. 뿌리부터 잎줄기까지의 전초를 약재로 씁니다. 그러나 요즘은 위쪽에 연한 순이 좋습니다. 맛은 담담하며 쓰고 평한 성질이고요. 독성이 없습니다. 이 개망초는 혈전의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에 뭉친 피를 풀어주고요. 혈액을 맑게 하여 혈행을 개선시켜줍니다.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질환에 좋고요. 또한 수용성 혈당 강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당의 흡수를 낮춰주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이 개망초에는 아피제닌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폐암이나 유방암, 대장암 등 각종 암의 치료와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. 또한 뇌세포를 재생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네, 또한 이 개망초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블루베리의 두 배가 들어있습니다. 피부 노화를 억제하고요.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. 그 밖에도 건위작용이 있어서 소화불량과 각종 위장질환에 효과가 있고요. 해독작용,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치료, 급성 전염성 간염 등 각종 염증에 좋고요. 피로회복과 심신안정에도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이 개망초 약재용은 생초는 하루에 구십 그램 범위 내에서 달여 마시고요. 생즙을 내 마셔도 좋습니다. 말린 것은 하루에 삼십 그램 범위 내에서 달여 마십니다. 오늘 식용과 약용으로 유용한 식물 개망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